시니어 봄봄입니다. 시니어분들의 마음속에 봄 기운이 스며드세요. 매일 운동하는데 왜 자꾸 다치고 오히려 몸이 더 안 좋아지시나요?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을 위해 운동을 시작하지만 자신의 나이에 맞지 않는 운동법 때문에 오히려 관절을 망가뜨리고 근육을 다치고 심지어 만성 통증까지 안고 살게 됩니다. 육십 대 분이 삼십 대처럼 운동하면 무릎이 망가지고 칠십 대 분이 젊은 사람 따라하면 허리 디스크가 찾아오고 팔십 대 분이 무리하면 낙상으로 병원 신세를 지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이 영상 하나면 모든 게 달라집니다. 제가 지난 십오 년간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지도하면서 발견한 나이별로 딱 맞는 운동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십 대는 이렇게, 칠십 대는 저렇게, 팔십 대는 완전히 다르게 해야 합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운동법과 절대 하면 안 되는 위험한 동작까지 모두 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운동 비법 시작하겠습니다. 육십 대 이 시기는 정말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아직은 활력이 넘치지만 슬슬 신체 능력이 변화하기 시작하는 시기거든요. 이때 가장 주의해야 할 것이 바로 관절입니다. 특히 무릎과 허리 연골이 점점 닳아가고 있다는 신호를 몸이 보내기 시작하는 때입니다. 그래서 육십 대 운동의 핵심 원칙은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충격은 최소화하고 근력은 최대화하는 것. 둘째, 유연성을 잃지 않는 것. 셋째, 균형 감각을 유지하는 것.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 가장 먼저 추천드리는 건 수중 운동입니다. 물속에서 걷기, 물속에서 팔다리 움직이기. 물의 부력이 관절 부담을 팔십 퍼센트나 줄여주면서도 물의 저항이 근육을 강화시켜줍니다. 수영장 가기 어려우시다고요? 괜찮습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완벽한 운동이 있습니다. 벽 스쿼트입니다. 벽에 등을 대고 천천히 앉았다 일어나는 동작. 이게 무릎에 무리 없이 허벅지 근육을 키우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하루 열 번씩 아침 저녁으로 해보세요. 그리고 의자를 이용한 팔굽혀펴기. 바닥이 아니라 의자 손잡이를 잡고 하는 겁니다. 각도가 완만해서 어깨 부담이 없으면서도 상체 근력을 확실하게 키워줍니다. 유연성을 위해서는 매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고양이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네 발로 기어가는 자세에서 등을 둥글게 말았다 펴는 동작. 척추 건강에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하면 안 되는 운동도 있습니다.
등산은 이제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내리막길, 무릎 연골이 급속도로 닳습니다. 등산 대신 평지 걷기를 하루 삼십 분씩 하세요. 그리고 갑작스러운 달리기나 점프 동작. 이건 아킬레스건 파열의 지름길입니다. 육십 대부터는 빠른 동작보다 천천히 오래 하는 게 답입니다. 칠십 대에 접어들면 몸이 확실히 달라집니다. 근육량이 빠르게 줄어들고 뼈가 약해지고 균형 감각도 예전 같지 않습니다. 이 시기에 가장 무서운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낙상입니다. 넘어지면 골절로 이어지고 골절은 장기간 누워있게 만들고 그럼 근육이 더 빠지는 악순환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칠십 대 운동의 최우선 목표는 넘어지지 않는 몸을 만드는 겁니다. 안전이 첫 번째, 근력이 두 번째, 유연성이 세 번째입니다. 칠십 대에게 가장 좋은 운동은 의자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하는 모든 동작들이죠. 의자에 앉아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동작. 이게 넘어지지 않는 근육을 만드는 핵심입니다. 한쪽 다리씩 천천히 들어 올렸다 내리기를 열 번씩 반복하세요. 그리고 의자 잡고 일어섰다 앉기. 이 단순한 동작이 허벅지와 엉덩이 근육을 동시에 강화시킵니다. 하루에 열다섯 번만 해도 한 달 뒤엔 완전히 다른 몸이 됩니다. 팔 운동은 어떻게 할까요? 물병을 이용하세요. 오백 밀리리터 물병 두 개를 들고 천천히 위로 들어 올렸다 내리기. 이게 어깨와 팔 근육을 지키는 비법입니다. 균형 감각을 위해서는 한 발로 서기 연습을 꼭 하세요. 처음엔 벽이나 의자를 잡고 나중엔 손을 떼고 한쪽 발로 십 초씩만 서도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특별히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바로 타월 운동입니다. 긴 수건 하나면 전신 운동이 가능합니다. 타월을 양손으로 잡고 머리 위로 올렸다 내리기. 타월을 등 뒤로 돌려서 좌우로 당기기. 타월을 발에 걸고 다리 스트레칭하기. 도구도 필요 없고 위험하지도 않고 효과는 확실합니다. 그리고 칠십 대부터는 호흡 운동도 정말 중요합니다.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는 복식호흡. 이게 폐 기능을 유지하고 전신 산소 공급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혹시 주변에 칠십 대 부모님이나 지인분들이 계신가요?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안전하게 건강을 지키는 방법을 함께 나누는 게 진짜 효도이고 우정입니다. 칠십 대가 절대 하면 안 되는 운동도 분명히 있습니다. 바닥에 누워서 하는 윗몸 일으키기. 이건 허리에 엄청난 부담을 줍니다. 복근 운동은 누워서가 아니라 앉아서 하세요. 그리고 무거운 아령이나 엮기. 칠십 대에 갑자기 무게를 늘리면 인대가 끊어집니다. 가벼운 무게로 반복 횟수를 늘리는 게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야외에서 하는 격렬한 운동도 이제는 피하세요. 날씨 변화에 몸이 민감해지는 시기입니다. 실내에서 꾸준히 하는 게 최고입니다. 팔십 대 이 시기는 운동의 목표 자체가 달라집니다. 근육을 키우는 게 아니라 지금 있는 기능을 최대한 유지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팔십 대가 되면 운동을 포기하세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팔십 세에 시작해도 구십 세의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스스로 걷고 스스로 식사하고 스스로 화장실 가는 것. 이게 얼마나 소중한지 아시잖아요. 팔십 대 운동의 첫 번째 원칙은 절대 무리하지 않는 겁니다. 조금이라도 아프면 즉시 멈추세요. 가장 좋은 운동은 침대나 의자에 앉아서 하는 관절 운동입니다. 발목을 천천히 돌리기. 시계 방향으로 열 번, 반시계 방향으로 열 번. 이게 혈액순환을 돕고 붓기를 빼줍니다. 손가락을 천천히 오므렸다 펴기. 이 단순한 동작이 손의 기능을 유지시켜줍니다. 하루에 세 번, 한 번에 이십 번씩만 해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기. 절대 빠르게 하지 마시고 정말 느리게 부드럽게 하세요. 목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어지럼증도 예방합니다. 팔십 대도 걷기 운동은 꼭 필요합니다. 하지만 방법이 다릅니다. 실내에서 보행기나 지팡이를 꼭 사용하세요. 체면 때문에 안 쓰시는 분들 많은데 이게 오히려 위험합니다. 처음엔 집 안에서 벽을 잡고 왕복하기. 익숙해지면 복도 걷기. 그 다음에 실외 걷기. 이렇게 단계를 밟아야 안전합니다. 그리고 걸을 때는 절대 혼자 가지 마세요. 누군가 옆에 있어야 합니다. 갑자기 어지러울 수 있고 돌부리에 걸릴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침대에서 할 수 있는 운동도 있습니다. 오히려 이게 팔십 대에게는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누워서 무릎을 천천히 가슴 쪽으로 당기기. 한쪽씩 번갈아 가면서 열 번씩. 이게 허리 통증을 줄이고 장 운동도 도와줍니다. 누워서 발을 위아래로 움직이기. 발끝을 자기 쪽으로 당겼다 반대로 밀기. 종아리 근육을 유지시켜주는 중요한 동작입니다. 옆으로 누워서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리기. 이게 엉덩이 근육을 지켜주고 나중에 휠체어 신세를 안 지게 해줍니다. 이런 실질적인 건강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더 많은 분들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나이 드는 방법을 알 수 있도록 알고리즘이 이 영상을 추천해 줄 겁니다.
팔십 대가 절대 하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바닥에 엎드리거나 누웠다 일어나는 동작. 이건 일어나다가 낙상으로 이어집니다. 모든 운동은 앉거나 누운 상태에서 끝내세요. 계단 오르내리기도 이제는 최소화하세요. 꼭 필요할 때만 난간을 꼭 잡고 천천히 한 계단씩. 그리고 날씨가 너무 덥거나 추울 때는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실내 온도가 적절한 환경에서만 운동하세요. 자, 지금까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별로 딱 맞는 운동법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육십 대는 아직 활력이 있으니 근력과 유연성에 집중하세요. 수중 운동, 벽 스쿼트, 의자 팔굽혀펴기가 핵심입니다. 칠십 대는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의자 운동, 타월 운동, 균형 잡기로 넘어지지 않는 몸을 만드세요. 팔십 대는 지금 있는 기능을 지키는 게 목표입니다. 관절 운동, 침대 운동, 안전한 걷기로 독립적인 생활을 유지하세요. 그럼 내일부터 어떻게 시작할까요? 월요일, 수요일, 금요일은 근력 운동, 화요일, 목요일은 유연성 운동, 토요일은 균형 운동, 일요일은 쉬는 날. 이렇게 일주일 계획을 짜보세요. 한 번에 십 분만 투자하면 됩니다. 십 분이 어렵다면 오 분이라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겁니다. 하루 오 분을 일 년 동안 하면 삶이 바뀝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몸이 안 좋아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그건 운동을 안 해서 그런 겁니다. 제가 만난 구십 세 어르신 중에는 매일 아침 운동하셔서 지팡이 없이도 잘 걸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반대로 육십 대인데 벌써 몸이 망가진 분들도 있습니다. 차이가 뭘까요? 바로 자기 나이에 맞는 운동을 꾸준히 했느냐 안 했느냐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것이 여러분 인생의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내일 아침부터 딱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육십 대시라면 벽 스쿼트 열 개, 칠십 대시라면 의자 잡고 일어섰다 앉기 십 번, 팔십 대시라면 발목 돌리기 좌우 각 열 번. 이 작은 시작이 십 년 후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건강한 노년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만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오늘 무엇을 하느냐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 거. 운동하다가 조금이라도 통증이나 어지럼증이 느껴지면 즉시 멈추시고 의사 선생님과 상담하세요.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나이와 오늘부터 시작할 운동 한 가지를 적어주세요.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면서 함께 건강해집시다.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